안녕하세요. 시애틀 총영사관의 김지은 재외선거 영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9월 10일 시애틀 대한민국 재외선거관리위원회가 설치가 되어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내년에 있을 제20대 대통령 선거, 재외선거에 대해서 재외유권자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제20대 대통령 선거 주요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외위원회 설치 운영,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지난 금요일인 9월 10일부터 내년 2022년 4월 8일까지 운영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국외 부재자 신고 등 접수 처리가 이루어집니다. 2021년 10월 10일부터 2022년 1월 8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재외선거인 명부 등 작성은 2021년 10월 19일부터 2022년 1월 28일 금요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확정은 2월 7일에 됩니다. 후보자 등록 신청입니다. 후보자 등록은 2022년 2월 13일에서 2022년 2월 14일까지입니다. 재외투표 기간입니다. 2022년 2월 23일 수요일부터 2022년 2월 28일 매일 8시부터 오후 5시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선거일은 2022년 3월 9일 수요일입니다. 시애틀 재외선거관리위원회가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운영기간은 9월 10일 금요일부터 내년 4월 8일까지고요. 위원 구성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현재 중앙위원장 지명위원 2명, 공관장 추천위원 1명, 국회 교섭단체 정당의 미추천으로 현재는 현원이 3명이지만 원래는 위원 구성이 5명입니다. 그러면 재외선거관리위원회는 어떤 일을 할까? 어떤 업무를 하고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외투표소 설치 장소와 운영 기간 등의 결정 공고, 재외투표소의 투표관리, 재외투표소 투표사무원 위촉 및 투표 참관인 선정, 재외투표관리관의 선거관리 사무감독, 선거범죄 예방 단속 등의 사무를 담당하게 됩니다. 지난 그 위촉장 수여식이 9월 10일 날 있었는데요. 네, 위촉장 수여식 장면입니다.
저희가 이제 그 시애틀 재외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에는 전 상공회의소 이사장이셨던 그 신강수 위원님이 위원장님으로 호선이 되셨고, 이제 부위원장으로는 전 시애틀 총영사관 부총영사셨던 홍승인 부총영사님이 부위원장으로 호선되셨습니다. 저도 공관장 추천위원으로 활동하게 되었고, 나머지 두 위원장님과 부위원장님은 중앙위원장 지명위원이십니다. 그 공직선거법상의 정당 추천위원은 위원장이 될 수 없다는 규정과 공관원은 위원장이 될 수 없다는 규정에 한해서 두 분이 위원장과 부위원장으로 호선되게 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먼저 재외선거에는 선거권자가 어떤 분들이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선거권은 18세 이상의 국민이셔야 됩니다. 2004년 3월 10일 이전 출생자인 경우에 선거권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국외 부재자와 재외선거인으로 나뉘게 됩니다. 국외 부재자는 주민등록이 있는 선거권자, 재외선거인은 주민등록이 없는 선거권자, 말소권자 포함해서 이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그러면 신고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국외 부재자 신고는 대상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국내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사람이 국외에서 투표를 하려고 하는 선거권자, 주재원, 상사원 이런 분들이 해당되시겠죠. 방법은 서면 또는 전자우편, ovseattle@mopa.go.kr, 인터넷 홈페이지 ova.nec.go.kr로 해주시면 되고요. 신고 기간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2021년 10월 10일 일요일이라도 시작되는 첫날에는 저희가 신고 신청을 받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은 내년 1월 8일인데요. 그날도 토요일이지만 저희가 신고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그때 해주시면 되고요. 재외선거인 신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외선거인 신청은 이제 대상자가 국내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지 않고 말소자 포함입니다. 외국에서 투표하려는 선거권자가 해당이 되는데요. 이분들도 마찬가지로 국외 부재자 신고와 같이 서면 또는 전자우편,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서 하실 수가 있고요. 재외선거인은 지금도 신고 신청이 가능합니다. 상시 등록이 허용되고 있기 때문에 재외선거인 분들은 지금도 신고 신청을 하실 수 있고요. 근데 이제 신고 마지막 기간은 내년 1월 8일까지 동일합니다. 신고 기간이 지나도 신고 신청은 하실 수 있지만 내년 20대 대통령 선거에 참여하시기 위해서는 1월 8일까지 신고를 해주셔야 하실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첫째, 인터넷 신고가 있는데요. 각종 신고 신청을 하시기 전에 가장 유의할 점이 본인의 유효한 여권 번호가 있으셔야 됩니다. 그거 확인하시고 신청에 참여해 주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 편리한 인터넷 신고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손쉽게 할 수 있는 인터넷 신고는 이쪽에 있는 것이 신고 신청 사이트 QR코드인데요. 손쉽게 핸드폰으로 QR코드를 누르시면 신고 신청 사이트로 들어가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PC 스마트폰에서 QR코드가 없으시면 재외선거 신고 신청만 해도 홈페이지에 바로 접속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oba.nec.go.kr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손쉽게 하실 수가 있고요. 인터넷 신고하실 때 이렇게 들어가시면 유효한 주민등록번호를 가진 사람은 국외 부재자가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신고 신청 2021년 10월 10일에서 2022년 1월 8일까지 해주시면 되고요. 주민등록이 없으신 분들 아까 말씀드렸듯이 재외선거인에 해당된다고 하셨잖아요. 그분들은 지금도 가능하시고 내년 1월 8일까지 해주시면 내년에 실시되는 제20대 대통령 선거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는 전자우편이 있는데요. 전자우편 주소는 ovseattle@mopa.go.kr로 신고 신청서를 직접 작성하셔서 스캔 떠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전자우편으로 신청하실 때 유의사항은 자신의 신고서만 하실 수 있지 다른 사람의 신고서를 대리 접수한다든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국외 부재자 등 신고 신청할 수 있는 세 번째 방법, 우편 발송이 있습니다. 신고 신청서를 시애틀 총영사관으로 우편 발송을 하시면 되는데 받는 곳 주소는 이쪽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공간 방문 등 시애틀 총영사관을 직접 방문하셔서 신고 신청서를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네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유권자분들이 가장 편리하고 쉽다고 생각하는 방법으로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제20대 대통령 선거 국외 부재자 등 신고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계속 국외 부재자 등 신고 신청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왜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냐고 하면 일단 유권자의 등록을 하셔야지 투표에 참여하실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재외 국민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계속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주의하실 사항은 2020년 제21대 국회의원 선거의 재외선거인 명부에 등재된 선거인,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외 부재자는 해당 사항이 없으시고요. 재외선거인은 영구명부제라는 게 2015년도에 도입이 돼서 2020년 제21대 국회의원 선거에 재선거인 명부에 등재돼 있으신 그 선거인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신청 절차 없이 제20대 대통령 선거 투표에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하지만 그 요 밑에 이제 단서가 달려 있죠. 네, 2회 이상 투표 미참여 시, 예를 들어 17년 대선 시 재선거인 신청은 하셨는데 투표 후 미참여, 20년 국선 시 투표 미참여하시면 영구명부제에서 삭제가 되기 때문에 이분은 명부에 등재가 안 되어 있으실 거예요. 이게 내가 재외선거인 영구명부에 등재가 되어 있는지 여부 또한 앞서 말씀드렸듯이 재외선거인 신고 신청 등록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등재 여부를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구명부에 등재된 재외선거인이라고 하더라도 해당 명부의 기재사항, 성명, 여권번호, 생년월일, 등록기준지, 전자우편 주소, 전화번호 등의 변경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변경 등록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재외선거인 신고 신청을 하시고 나서도 투표 시 지참하실 때 차이가 있습니다. 신고 신청하실 때는 첨부가 안 되지만 뭐 실제 원본을 뭐 첨부를 한다든지 이렇게 안 하셔도 되지만 지참을 하셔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국외 부재자 같은 경우에는 여권, 주민등록증, 공무원증, 운전면허증 등 사진이 첨부되어 본인임을 확인할 수 있는 증명서를 가지고 투표하실 때 참여를 해주셔야 되고요. 재외선거인 같은 경우에는 비자 영주권 증명서, 장기 체류증 또는 거류국의 외국인 등록증 등 재외선거인의 국적 확인에 필요한 서류의 원본을 반드시 지참하셔야지 투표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신고 신청하실 때에는 절차는 간단하게 했지만 실제 투표하실 때는 실제 본인 여부가 맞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런 투표 시에 필요한 서류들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좀 전에 말씀드렸던 재외선거 투표 및 투표 장소입니다. 재투표 기간은 2월 23일, 내년 2월 23일 수요일부터 2022년 2월 28일 월요일 6일간 진행될 예정이고요. 투표 시간은 매일 8시부터 오후 5시까지입니다. 까지고 저희가 공간에 시애틀 총영사관 공간 1층 회의실에 공간 투표소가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그 추가 투표소 같은 경우에는 현행 법 규정상에는 오리건 포틀랜드에 추가 투표소가 한 개소 설치될 예정인데 추가 투표소의 같은 경우에는 투표 기간이 2월 25일부터 2월 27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투표 방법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투표소에서 신분증명서를 제시하시고 투표용지 수령 후 투표하실 수 있습니다. 투표소는 현행법상 공간투표소 한 곳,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추가 투표소 한 곳 설치 예정입니다. 그러면 최근에 입법 동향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국회의원 김석기, 서영교, 설훈, 이성만, 이은주 의원님 등이 발의해 주셨는데요. 현행 추가 투표소 규정은 관할구역 재국민수 4만 초과마다 한 개소, 최대 2개소까지 가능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개정안에는 관할구역 재국민수 2만 초과마다 한 개소, 그리고 설치수 제한 없음으로 개정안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현재 기준으로 보면 시애틀 총영사관 관할 지역의 이제 재선거권자 수가 재국민 수가 6만 3천여 명 정도 되기 때문에 추가 투표소 규정이 한 개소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우편 투표 도입 부분입니다. 현행은 우편 투표가 미도입이 되어 있는데요. 개정안에는 거소투표 사유 제한 없이 자유롭게 누구든지 우편 투표를 허용하자는 그 안이 있고, 또 재투표소와 멀리 떨어진 곳에 거주하는 등 특정한 경우에 한정해서 우편 투표를 허용하자, 이런 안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저희 중앙선관위 공직선거법 개정 의견 요지는 제한적 우편투표 도입입니다. 현행에는 재외투표소 직접 투표 방문하여 투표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제 저희 중앙선관위가 올린 개정안에는 주재국의 감염병 유행, 천재지변, 그 밖에 부득이한 사유로 재선거인 등이 재투표소에서 투표할 수 없는 경우 중앙위원회가 해당 주재국의 우편 환경 등을 고려해서 우편투표 실시를 결정할 수 있도록 개정안을 올렸습니다. 이때도 공관 현지 실정과 우편투표 실시 가능 여부에 대한 공관위장의 의견을 들어 해당 공간의 투표소 투표 사무 중지 및 우편투표 실시를 결정하도록 안을 올렸고, 지금 국회에서도 우편투표 추가 투표소에 대해서 많은 논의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아직 법 통과는 되지 않았기 때문에 추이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앙선관위 개정안 중에 추가적으로 재투표소 투표 시간 조정 부분도 있습니다. 현행에는 매일 오전 8시부터 오후 5시까지, 단 추가 투표소의 경우 해당 재위원회가 투표자 수 등 고려 투표 시간 조정 가능한 것으로 현행은 되어 있지만, 개정안에는 주재국의 감염병 유행, 천재지변, 그 밖에 부득이한 사유로 법정 투표 시간을 준수하기 어려운 경우 해당 재위원회가 중앙위원회가 협의해서 투표 시간을 조정할 수 있도록 개정안을 올려놨습니다. 네, 제가 엄청 편리한 재외선거 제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엄청 편리한 투표 제도가 돼야 되는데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이 제도가 2015년도부터 개정돼서 도입된 건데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인터넷 신고 신청입니다. 홈페이지 및 스마트폰, 모바일로 손쉽게 신고 신청하실 수 있고요. 2015년도에 개정되기 전에는 신고 신청 시 서류 첨부를 했었어야 됐지만 첨부 서류 규정을 삭제가 돼서 편리하게 신고 신청을 하실 수 있도록 했고, 다만 말씀드렸듯이 재외선거인은 투표에서 국적 확인 서류의 원본을 반드시 제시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재외선거인 영구명부제, 국외 부재자는 종전과 동일하게 매 선거 때마다 신고하지만 재외선거인 분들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재외선거인 명부에 등재되신 분은 이제 변경 등록 사항이 없으신 경우에 자동적으로 등재가 돼서 투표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귀국투표제라는 것이 있습니다. 재외선거인 등이 재투표 기간 개시일 전에 한국에 귀국하는 경우에도 투표가 가능한 것으로, 이제 신고는 재외에서 하겠다고 했는데 그 전에 한국에 귀국을 했다. 그랬을 경우에 한국에서 투표가 가능하십니다. 국외에서의 선거운동 방법은 어떤 것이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선거권이 있는 재국민만 선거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시민권자는 선거운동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네, 뭐 그 복수 국적자이신 경우에 선거권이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선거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체의 선거운동 금지 부분입니다. 단체 그 대표자와 임직원 또는 구성원을 포함해서 그 단체의 명의 또는 그 대표의 명의로 재선거권자를 대상으로 선거운동을 하는 행위는 제한되고 있습니다. 이랬을 경우에 선거법 위반 시 받는 불이익은 어떤 것이 있느냐? 재국민분 같은 경우에는 여권 발급이 제한 또는 반납해야 되는 경우도 발생하실 수 있습니다. 미국 시민권자분들은 대한민국 입국이 금지가 되실 수도 있습니다. 투표 참여는 선거권이 없으신 분들이라도 누구나 특정 후보자, 특정 정당을 거론하지 않고 이번에 재선거에 꼭 투표에 참여하자, 이렇게는 하실 수 있지만 특정 후보자, 특정 정당의 투표 참여를 독려하는 것은 선거법에 위반됨을 알려드립니다. 지금까지 저희 그 재외선거에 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신고 신청을 하셔야 투표에 참여하실 수 있기 때문에 투표에 꼭 참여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리고요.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2012년도에 재외선거가 첫 도입이 되어서 국회의원 선거, 대통령 선거가 실시되고 내년 제20대 대통령 선거는 재외선거 도입 10주년을 맞이하는 의미 있는 선거가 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유권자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셔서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선출하는 선거에 꼭 소중한 한 표 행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치인들은 투표하지 않는 유권자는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 유권자분들도 투표에 참여하셔서 소중한 권리를 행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